안녕하세요. 써니시니어입니다. 써니시니어는 언제나 밝고 건강한 시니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잠깐 이 영상을 끄려고 하셨나요? 그렇다면 꼭 삼 분만 더 집중해주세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제 저녁에 무엇을 드셨나요? 혹시 저녁 식사 후에 견과류를 드시지 않으셨나요? 아니면 잠들기 전 티비 보시면서 호두나 아몬드를 한 줌 집어 드시지 않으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영상입니다. 왜냐하면 평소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그 작은 간식이 잠자는 밤중에 뇌졸중 위험을 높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기시나요? 건강에 좋다던 견과류가 시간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심장내과 전문의로서 수십 년 동안 노년층 환자분들을 돌봐왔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매일 먹던 작은 습관이 밤사이 생사의 갈림길이 되는 순간들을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첫째, 평소 무심히 먹던 그 간식이 왜 위험한지 정확히 아시게 됩니다. 둘째, 저녁 식습관이 뇌혈관에 미치는 영향을 과학적으로 이해하시게 됩니다. 셋째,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 가능한 비법 세 가지를 배우시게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렇게 생각해왔습니다. 견과류는 건강한 간식이다. 그래서 저녁 식사 후 한 줌 가볍게 집어먹거나 잠들기 전 커피 한 잔과 함께 즐겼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티비 보시면서 호두 까먹고 아몬드 드시고 땅콩 드시고 이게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셨죠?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임상 현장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알고 보니 견과류가 나쁜 음식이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언제 어떻게 먹느냐였습니다. 최근 한 개월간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 보도자료 등에서도 이 내용이 폭넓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저녁 간식이 뇌출혈, 뇌졸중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밤 구 시 이후 음식이 혈관을 자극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즉, 시간대와 수면 직전의 식습관이 뇌혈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점점 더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견과류가 가진 본래의 건강 이점과 왜 좋다고만 할 수 없는지. 둘째, 저녁 수면 직전 식습관이 뇌혈관에 어떻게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지. 셋째, 지금부터 당장 실천 가능한 비법 세 가지와 노년기에 꼭 알아야 할 식습관 전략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달린 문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 견과류가 왜 오랫동안 건강 간식으로 칭송받았는지부터 보겠습니다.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 섬유질, 식물성 단백질, 비타민 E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한 줌의 땅콩만으로도 뇌졸중 발생 위험이 약 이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견과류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동맥경화, 염증, 고지혈증 등의 위험이 낮아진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견과류는 좋은 음식이라는 명제 자체는 맞습니다. 이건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왜 지금 저녁에 견과류가 위험할 수도 있다는 반전이 등장했을까요? 그 배경에는 바로 시간대와 생활 리듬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낮과 밤이 다릅니다. 심혈관계 및 뇌혈관계는 낮에 활발히 활동하고 밤이 되면 회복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 회복 시간대에 지방이 풍부하거나 나트륨 설탕이 첨가된 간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순환이 느려집니다. 혈압이 정상 패턴에서 벗어납니다. 혈관 내 피가 끈적해집니다. 수분이 몸에 저류됩니다. 이 모든 것이 뇌졸중의 위험 신호입니다. 특히 새벽 삼 시에서 육 시 사이 여러 연구에서 뇌졸중 발생률이 급격히 올라가는 시간대로 확인됐습니다. 즉, 우리의 몸은 잠자는 시간에 회복해야 하는데 잘못된 음식이 그 프로세스를 방해하는 겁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진료한 칠십 대 초반의 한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매일 저녁 식사 후 말린 과일과 호두 몇 알을 습관처럼 드셨습니다. 이건 기억에 좋다는 주변 말씀에 따라 아무 의심 없이 드신 습관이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드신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밤 화장실 가시던 중 쓰러지셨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오셔서 검사를 해보니 혈중 지방이 평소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혈전 위험이 증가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큰 사고는 면하셨지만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핵심은 무엇일까요? 견과류 자체가 나빴다기보다는 밤 늦은 시간 위가 활동을 멈춘 시간대에 지방이 많고 소화 부담이 있는 간식을 드셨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메가육 지방산이 많은 잣이나 피스타치오를 저녁에 먹으면 오히려 혈관 내 염증 수준이 높아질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포화지방이 다소 포함된 피칸을 잠들기 직전에 먹으면 혈액이 더 끈적해지고 순환이 느려질 수 있다는 임상 증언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견과류가 가진 영양적 이점이 시간과 패턴에 의해 그 의미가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낮에 먹으면 약이 되고 밤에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녁 식습관이 뇌혈관, 심혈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저녁 구 시 이후의 식사가 혈압, 혈액점도, 수분 저류에 악영향을 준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특히 늦은 저녁 식사 vs 이른 저녁 식사를 비교한 연구에서 늦은 식사를 한 사람은 뇌졸중 위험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은 생체 리듬이 있습니다. 저녁이 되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대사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때 음식을 먹으면 몸이 제대로 처리하지 못합니다. 둘째, 나트륨과 수분 저류의 문제입니다. 저녁에 나트륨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짠 간식이나 견과류 볶음류 포함해서 말입니다. 몸이 혈압을 낮출 정상 리듬을 갖지 못합니다. 밤새 심장이 쉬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붓고 다리가 붓습니다. 이게 다 수분이 몸에 쌓였다는 신호입니다. 셋째, 수면 직전에 고지방 고열량 식사를 하게 되면 위간 심장혈관까지 모두 활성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는 잠자는 동안 정상 회복을 방해하고 혈관 내 손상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잠은 우리 몸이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몸이 음식 소화하느라 바쁘면 회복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 모든 요인이 합쳐지면 결국 뇌혈관이 약해지고 작은 혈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그리고 뇌졸중이 조용히 시작될 수 있는 위험 시간대는 바로 잠들기 직후, 그리고 새벽 시간대라는 점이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새벽에 화장실 가시다가 쓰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밤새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압이 불안정해져서 그런 겁니다. 여기서 잠깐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여성 환자분이셨습니다. 이분은 당뇨가 있으셔서 혈당 관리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저녁마다 아몬드를 드셨어요. 무염 아몬드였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저녁 구 시쯤 한 줌씩 드셨습니다. 어느 날 새벽 사 시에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셨고 한쪽 팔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다행히 가족분이 빨리 알아채서 병원에 오셨고 경미한 뇌경색으로 진단받으셨습니다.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지만 정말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분에게 물었습니다. 저녁 식습관이 어떠셨나요? 그제서야 매일 저녁 먹던 아몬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무염이라고 해서 안심하고 드셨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간이었습니다. 잠들기 일 시간 전에 지방이 풍부한 견과류를 드신 게 문제였던 겁니다. 여러분, 이 사례들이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좋은 음식도 시간을 잘못 선택하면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실천 가능한 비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비법을 지키시면 견과류를 비롯한 간식만으로도 뇌혈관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비법 일. 견과류는 아침 또는 점심으로. 좋은 간식인 견과류는 몸이 활발히 움직이고 대사가 왕성한 낮 시간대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오트밀에 호두를 넣으시거나 점심 샐러드에 아몬드 캐슈넛을 곁들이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지방도 잘 소화되고 혈관에 부정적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반대로 저녁 특히 잠들기 이 시간 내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녁 팔 시 이후에는 견과류를 드시지 마세요. 만약 저녁 칠 시에 주무신다면 저녁 오 시 이후에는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비법 이 저녁 간식은 가볍고 깔끔하게. 저녁 간식이 필요하시다면 지방이 많거나 소금 설탕이 첨가된 견과류는 피하세요. 볶은 피스타치오 볶은 아몬드 트레일 믹스 이런 것들 말입니다. 대신 소금 설탕 없이 구운 생아몬드나 무염 호두 몇 알 정도만 드세요. 그것도 아주 소량만입니다. 그리고 식사 후 곧바로 침대로 가지 마시고 십 분 정도 가벼운 산책으로 소화를 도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파트에 사시면 복도를 왕복하시거나 집안을 천천히 걸으시면 됩니다. 또한 저녁 식사는 가능하면 저녁 육 시에서 칠 시 사이에 끝내시고 잠들기 최소 이 시간 전에는 마무리하시는 패턴이 가장 안전합니다. 비법 삼. 식사 및 수면 루틴을 정하세요. 규칙적인 식사 시간과 수면 시간이야말로 뇌혈관 건강을 지키는 또 다른 열쇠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잘못된 수면 리듬과 불규칙한 취침 습관이 뇌졸중, 심혈관 질환 위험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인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매일 비슷한 시간에 저녁을 마치시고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드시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시는 루틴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저녁 육 시, 식사 저녁 십 시, 취침 아침 육 시 기상. 이런 패턴을 매일 지키시는 겁니다. 주말이라고 늦게 주무시거나 늦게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몸의 리듬이 깨지면 혈관도 혼란스러워집니다. 마지막으로 노년기에 꼭 기억하셔야 할 추가 팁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견과류는 하루 총량 기준으로 약 한 줌 약 십오에서 이십 그램 정도로 제한하세요. 너무 많이 드시면 열량 과잉 및 혈중 지방 증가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한 줌이 얼마냐고요? 여러분 손바닥에 딱 한 번 움켜쥐는 정도입니다. 그 이상은 안 됩니다. 둘째, 저녁 식사 후 음료로 커피, 에너지 드링크 대신 물이나 보리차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은 밤새 혈압 심박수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 식사 후 커피 드시는데 이게 정말 안 좋습니다. 잠도 안 오고 혈압도 올라갑니다. 셋째, 만약 고혈압, 당뇨, 신장기능 저하 등 기저질환이 있으시다면 간식 선택과 시간 조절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견과류의 지방 함량 때문에 혈당 조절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넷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물을 충분히 드시면 혈액이 묽어지고 순환이 잘 됩니다. 하지만 잠들기 일 시간 전에는 물도 많이 드시지 마세요. 밤에 화장실 자주 가시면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다섯째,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하루 삼십 분 걷기만 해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침이나 오후에 걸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녁 늦게 운동하시면 잠이 안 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여섯째, 스트레스 관리를 하세요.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명상이나 심호흡, 취미생활 등으로 스트레스를 풀으세요. 일곱째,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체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조기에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전달드린 내용을 한 가지 결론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좋은 음식이라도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견과류는 아침이나 점심에 즐기시면 뇌와 심장을 지키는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녁 수면 직전이라면 은밀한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저녁 간식 습관을 되돌아보시고 필요하다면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한 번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습관이 쌓여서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 하나 바꾸시고 내일 하나 더 바꾸시고 그렇게 조금씩 나아가시면 됩니다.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조금씩 나아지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뇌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작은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써니시니어는 언제나 밝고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구독해주시면 앞으로도 노년기 건강과 식습관에 관한 깊이 있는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저녁 식습관에 대해 공유해주세요. 저녁에 주로 무엇을 드시는지, 간식은 무엇을 드시는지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 주제로 다뤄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 식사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아침을 거르시는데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